드디어 내려왔다. 여기 일단 하우스. 오, G36 신총 나왔고, 탄창 일단 장전. 치크. 장전 완료했고. 오, 저기다. 나이스. 여포킬 했고, 뒤에 사람. 오, 사람이다. 겨우 잡았네. 뭐지? 사뚝이 있는 것 같은데, 사뚝. 오, 사뚝? 오, 사뚝 있다, 여기에. 딱 봐도 사뚝 있을 각이다. 일단, G36 내려놓고. 1뚝이잖아, 진짜. 아우, 진짜. 아우, 일단 문 닫아. 저기 있어, 나도. 일단 처치하고. 일단 가자. 오, 대박! 사람이다. 사람, 사람, 사람. 지금 저쪽에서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 사람이 발견되었다. 일단은 존버를 하자. 존버. 아, 진짜. 나이스. 잡았고, 템상자. 오, 대박. 템상자. 템상자 열어보자, 일단. 아, 진짜. 일단은, 좋은 템은 뭐 별거 없고. 오, 사뚝. 사뚝이다, 이것이. 사뚝. 사뚝을 썼다. 이제 나는 분명 치킨이야. 아, 아닌구나. 이거를 일단 이쪽에서 이렇게 해놓고, 일단 이렇게 해놓고, 됐다. 됐다. 일단은 사뚝 썼고, 싹이 사뚝을 썼고. 와, 근데 이거 내구도 진짜 좋다, 이거. 내구도 대박 좀. 오, 사람이다. 아, 뭐야, 단발이잖아. 뭐야, 단발이잖아. 단발. 엥? 뭐야.
일단은 이쪽에서 일단 처치하고 내구도 더 심해져. 아, 내구도 1등만 해줬어. 아, 버리고. 아, 내구도 버려. 너무 약해졌어. 일단 이쪽에 오, 대박, 대박, 3뚝. 아, 4뚝이구나, 이것도. 4뚝. 아, 진짜. 오, 4뚝 획득했고. 일단 4뚝을 꼈습니다. 이거? 아, 아니구나. 잠깐만. 일단 이쪽을 이쪽 베란다 쪽으로 한번 가보자. 베란다 쪽. 됐다. 자, 아무도 없겠지? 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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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좋은 템. 좋은 템. 일단 좋은 템 얻었고. 일단 끼자. 일단 이거 끼자. 됐다. 됐다. 나이스. 나이스. 일단 장비 풀 세트 했고. 가방 3. 자, 일단 이렇게 했고. 일단 베란다 문 닫아주고. 됐다. 일단 내 장비 풀 세트. 이 장비에 멋짐을 한번 보고. 오, 대박 멋져다. G36 들고 있는 거 대박 보소. 어, 뭐야. 어, 저기다! 어, 저기다! 어, 겨우 잡았네. 다행이다. 어, 마지막 한 명 남았네, 한 명? 한 명 남았다. 어, 이쪽에 딱 봐도 숨어있을 각. 이쪽 딱 봐도 뚝배기 보이쥬? 나이스! 와. 이겼다! 오늘 저녁은 치킨이다! 예!